아직도 새해 첫날 어디 갈지 고민 중이세요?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입니다. 2026년 대박 기운 받을 해맞이 명소 탑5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. 첫 번째는 서울 보신각과 광화문이에요. 12월 31일 밤 11시부터 카운트다운과 타종 행사가 열리거든요. 올해는 웅장한 미디어 파사드 공연도 준비돼서 눈이 즐거울 거예요. 두 번째는 울산 간절곶. 한반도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곳인 거 아시죠? 새벽 5시부터 드론 1500대가 펼치는 라이트쇼가 압권이에요. 진짜 역대급 스케일이라 눈을 뗄 수 없답니다. 세 번째는 포항 호미곶입니다. 상생의 손 위로 해가 걸리는 그 명장면 직접 봐야겠죠? 밤새 호미 영화제랑 운세 보기 같은 프로그램이 많아서 기다리는 시간이 전혀 안 지루해요. 네 번째는 낭만 가득한 강릉 정동진. 세계 최대 규모의 모래시계 회전식과 불꽃놀이가 0시에 딱 펼쳐져요. 기차여행 분위기 내면서 연인과 가기 딱 좋은 코스거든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제주 성산 일출봉. 세계자연유산의 기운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곳이죠. 정상 등반은 선착순 예약제지만 주변 광치기 해변에서 보는 일출도 기가 막히거든요. 자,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? 지금 바로 같이 갈 친구 태그하고 이 영상 저장해두세요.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독하면 더 좋은 정보 알려드릴게요.